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이야기 별별지기 차연주입니다. 우주에서 펼쳐지는 대서사시, 영화 스타워즈 좋아하시나요? 스타워즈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처음 소개된 이후 총 여섯 편이 제작됐는데요. 최고의 에스에프 영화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죠. 우주를 소재로 담은 만큼 스타워즈에는 여러 인상적인 장면 많이 나오는데요. 그중에 타투인이라는 외계 행성에 두 개의 태양이 떠있는 장면, 참 오래도록 기억되는 명장면입니다. 이 두 개의 태양, 실제로도 가능할까요? 별별 뉴스에서 확인해 보시죠.
두개의 태양을 가진 행성이 발견됐습니다. 충북대 천체물리연구소는 남반구 곳곳에 흩어져 있는 망원경 아홉 대가 우리 은하 중심부를 관측한 결과 질량이 지구의 두 배가량 되는 쌍성계 행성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대부분의 외계 행성들은 지구보다 수백 배 무거운 행성이었는데 이번에 발견된 행성은 질량이 지구의 두 배입니다. 모성과의 거리 또한 지구와 태양 간의 거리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모성의 에너지가 너무 작아 행성의 표면 온도가 지구보다 훨씬 낮아 생명체가 존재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영화에서만 보던 두 개의 태양이 실제로 발견이 됐다라는 것도 놀라운데 또 국내 연구진의 주도라고 하니까 괜히 어깨가 으쓱해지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이태영 교수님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두 개의 태양이란 이게 무슨 말인가요?
네. 해가 두 개가 뜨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태양은 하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고, 아, 타투인 행성처럼 이 해가 두 개가 떠오르는 것은 정말 예외적인 것이고 영화 속에서만 있을 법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 밤하늘의 별을 보다 보면 우리 눈에는 하나로 보이지만 실제로 망원경 속에서는 두 개, 세 개로 보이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쌍둥이가 좀 드물잖아요.
어. 네.
근데 별들의 세계에서는 절반 정도가 쌍둥이에요.
어, 그럼 절반 정도는 두 개 혹은 세 개의 태양을 갖고 있다는 말인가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우리 태양계는 아시죠?
어.
태양이 있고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네.
예, 근데 그 중에 태양 다음 제일 큰 게 목성이에요.
예.
목성도 태양과 같은 별처럼 수소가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근데 좀 작아서 별이 안 된 거거든요.
음.
만약에 목성이 지금보다 좀 더 컸다면, 그러니까 별이 되려면 최소한 태양 질량의 십분의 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목성이 좀 더 커가지고 태양 질량의 십분의 일쯤 됐다면 목성도 별이 됐을 거거든요.
음.
그럼 어떤 영향이 있었겠느냐?
네.
일단 우리가 태양을 도는 건 큰 영향이 없어요.
음.
근데 목성이 뜰 때 별처럼 뜨는 것이 아니라 이제 굉장히 밝아지겠죠.
예.
그리고 목성 주위를 돌고 있는 위성들이 있잖아요.
네.
이 위성들이 위성이 아니라 행성이 되겠죠. 거기도 온도가 올라가면서 굉장히 그 따뜻해지겠고, 또 거기도 이제 목성에 햇빛이 비치니까.
어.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타투인 행성처럼 두 별, 쌍성인 두 개의 별이 가까이 있다라고 한다면 두 가까이 있는 두 별의 중심을, 질량 중심으로 나머지 행성들이 돌 거예요.
네.
근데 두 별들이 충분히 멀다면 각각의 별들을 도는 그런 위성들이, 그러니까 행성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그 행성들을 도는 위성이 또 있을 거고요.
음. 음. 네.
근데 이번에 발견된 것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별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 태양 거리의 한 열다섯 배 정도.
네. 음.
이렇게 하면 감이 잘 안 오시죠?
어, 그러니까 이번에 발성, 발견된 행성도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를 중심으로 돌고 또 다른 하나는 좀 불규칙하게 좀 떴다 졌다 하는 거네요.
예. 그렇죠. 목성처럼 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예, 거리로 따지자면 지구 태양 거리 한 열다섯 배쯤 되니까 수십억 킬로미터쯤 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최소한 토성보다 먼 거리예요.
음. 예.
그러니까 위치가 거의 잘 안 바뀌는.
음.
근데 큰 영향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 발견된 행성에서 봤을 때 그 앞에 있는 태양은 굉장히 밝게 보이면서 뜨거지겠지만 다른 멀리 있는 그런 별은 앞의 별보다 영향이 중력도 한 이백 배 이상 낮아요.
음. 네.
그러니까 별은 별이지만 밤에도 보이고 좀 밝은, 그래서 아주 환해지지는 않을 거고.
음. 네, 결국 두 개의 태양이 좀 따로따로 돈다라는 뭐 이야기일 텐데, 어, 그렇다면 이번 발견 때문에 그 행성이 좀 지구와 비슷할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의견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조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발견된 두 개의 쌍성인데 두 별 다 태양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어, 네. 네.
작다는 건 그만큼 온도가 낮다는 거고요.
어, 그럼 표면 온도가 훨씬 낮겠네요.
예, 낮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발견된 행성 같은 경우는 이제 지구보다 이제 두 배 정도 큰 건데, 그보다 슈퍼 지구라고 하거든요.
예.
지구 질량보다 두 배에서 한 다섯 배 정도 되는 걸 슈퍼 지구.
어,
그래서 지구보다 좀 큰 것들인데, 아, 거리는 뭐 지구하고 태양 거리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지구 태양과 비슷한 거리인데 태양은 훨씬 더 작아져서 온도가 내려갔고 지구는 훨씬 커져가지고 중력이 세진 거예요. 그럼 왜 이번 발견이 사이언스지까지 올라갈 정도로 이렇게 됐느냐?
그러네요.
그죠? 일단 첫째는 뭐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가, 주도가 됐으니까 좋은 거고, 또 하나는 여태까지 발견된 대부분의 이런 행성들은 별의 앞을 지나면서 별빛이 가릴 때 그 별빛이 가려지는 정도를 보고서 발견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케플러라는 우주망원경이 우주에서 그걸 주로 발견을 합니다.
네.
근데 이번 발견은 우주망원경을 이용한 것이 아니라 지상에서, 지상에는 망원경을 이용한 건데, 이런 별빛의 앞을 가려서 어두워지는 걸 본 것이 아니라 중력 렌즈라고 해가지고 중력이 빛을 휘게 하는 효과입니다.
네.
그래서 별이 뒤에 있는 별이 앞에 있는 별의 중력에 의해서 빛이 휘면서 좀 더 밝아지는 이런 아주 미묘한 효과를 가지고 여러 대의 망원경을 이용해서 분석해낸 거거든요.
어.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주 망원경을 이용해서 쉽게 별빛이 가려지는 걸 분석한 것이 아니라 지상 망원경을 이용해서 아주 그 미묘한 중력의 차이 때문에 별빛이 변하는 그걸 이용해가지고 발견한 행성이다.
어. 네. 음. 어.
그런데 그 행성이 보니까 쌍성계에 있더라.
어.
그런데 보니까 또 지구와 크게 비슷하더라.
아.
거기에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여돼 있다.
<laughs> 네.
여러 가지 것들이 겹쳐지다 보니까 정말 뉴스거리도 되고 우리한테 좀 더 관심이 가지는 거죠.
아, 그랬군요.
네네.
네, 이번 발견으로 태양보다 훨씬 이 가벼운 별도 행성계의 모성으로 존재를 할 수가 있고 또 태양계와 매우 다른 환경에서도 또 행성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 또 한 번 증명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주 속에 태양이 두 개, 세 개인 별들이 이렇게 많다니 참 인간의 상식과 과학의 뭐 한계를 항상 뛰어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류가 또 우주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다음 코너는 와우 천문 영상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우주의 아름다운 영상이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을지 궁금한데요. 함께 감상해 보시죠.